안녕하세요. 기용이에요. 오늘은 제가 뭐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지만 유튜브를 그 댓글 순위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저희 쪽에 데, 원래는 악, 뭐 그냥 아무거나 막 하려고 그랬는데 할만한 컨텐츠가 이거밖에 없어서 오늘의 컨텐츠 댓글 순위. 자, 댓글 보러 그럼 영광의 댓글 순위 읽어드리겠습니다. 별로 안 돼요. 일 등에서 이 등, 삼 등은 없네요. 자, 대망의 일 위!
이게 누구예요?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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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왕수님. 최왕수님이 제일 많이 하신 거로 유튜브 기록에 남아있고요. 자, 댓글 많이 달아주셨고 좋아요, 구독하기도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신 거로 알겠습니다. 자, 대망의 이 위 반짝티비 윤희님. 자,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셨는데요. 어, 여기다가 악플 댓글은 그 포함을 시키려, 시, 안 시키려고 했는데 그, 안 시, 없어도 될 것 같고 뭐 악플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진행했고요. 그 다음에 삼 위네요. 댓글 순위 삼 위. 과연 요링님 감사합니다. 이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뭐 세 분인데? 뭐 어쨌든 간에 보시는 분들이 있으면 됐죠 뭐. 어쨌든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. 이 영상 보면은 어, 지금 몇 시냐? 음, 여섯 시 사십구 분이네요. 어, 어쨌든
오십일 분인데?
어쨌든 사십구 분이든 오십일 분이든 그게 그거지. 자, 다시 한번 최양수님 일 위, 반짝티비 윤희님, 루링님 가, 진, 정말 감사합니다.
이분들이에요.
앞으로도 저희 티비 많이 봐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